네, 안녕하세요. 이다클리닉 허선영 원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께서는 또 워낙 예쁘고 또 어려 보이시는 얼굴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어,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귀가 약간 그 귓바퀴가 정면에서 안 보이는 느낌이 있으신데 어, 약간 하트를 절반으로 쪼개놓은 느낌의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연예인이셨던 것 같아요. 인플루언서나 그 모양을 그대로 연출해 주십사 이렇게 저한테 부탁해 주셔서 제가 또 그 모양을 그대로 어, 만들어 드린 케이스입니다. 워낙 귀 자체가 또 이쁘고 또 어, 어디 하나 뭐 흠잡을 데 없는 라인이지만 조금 더 정면에서 잘 보이게 되니까 중안면이 좀 더 짧아 보이고 얼굴이 더 어려 보이는 효과를 어, 이제 누리실 수 있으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제 귀필러 상담하러 오실 때 어, 연예인들이라든지 인플루언서라든지 또는 그냥 본인이 보셨을 때 이쁘다고 생각되는 귀 모양을 가져오시면은 제가 그대로 어, 연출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어, 귀필러에 있어서는 아주 어, 자신 있는 부분이 있답니다. 그래서 어, 언제든지 어, 궁금하신 부분, 귀필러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네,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